진짜 좁긴 하다 자리. 선지우 빨리 받아라 이거.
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?
차 좋네. <laughs> 너무 무서운데.
삼십일 분이나 있네.
어?
삼십일 분이면 금방이구만.
이제 운전 좀 잘하나?
네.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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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만해요 지금.
음. <laughs>
돌아 나가야 되겠다.
이거 송편이거든.
어.
이거
이 냉동실에다.
냉동실에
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 삼십 초 그 어 진짜 맛있더라.
냉동실.
냉동실 넣고 일단.
안에 팥 뜬 거가.
아니 아니 깨.
녹두? 깨?
깨하고 콩고물.
맛있어요. 먹어봤구만.
이거는 이거는 세척사과.
아, 이거 냉장고 비닐을 좀 빼놔 이거.
미피야. <laughs> 달려왔어.
만두 맛있어.
음.
너 언제 먹었어?
이거? 그냥 사람, 음, 사람 한.
돼지 왔을 때?
계피향 너무 많이 난다.
뭐 어떤 거요? 잘 살아라.
잘 살아.
어? 아니, 잘 살고 있어라.
지우씨 저 경사된데 지- 주차할 때 있잖아.
네.
그 아니 이거는 잔소리가 아니고 이거 기어를 중립 놓고 있잖아요.
네.
브레이크 밟고 중립 놓고 사이드 먼저 당기고
응.
네.
브레이크 발을 한번 떼.
어.
그러면 약간 좀 걸리거든요.
네.
그러고 나서 P로 바꿔요.
응.
아, 그렇게 해야 돼요? 계속 앞뒤로 흔들리더라고요.
예, 그래 그러니까 그래 그래야 미션이 안 나가거든.
맨날. 음.
그 미션 아 미션이 나가는 게 아니고 그 사이드 브레이크가 엄청 약하거든요.
나중에 전화로 얘기하세요. 안녕.
아이고, 너무
안녕.
들어가세요.
가요.
반가웠어요.
안녕.
잘 먹고 갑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다음에 부산 와요.
조심히 가세요. 다음에 갈게.
어. 어쨌든 여자친구 말을 잘 들어라.
알겠다.
<laughs> 음, 진짜 최악의 여름이다.
근데 이게 제일 시원한 여름이래잖아요.
음. 지금?
내년에 계속 더 더울 거니까.
음, 내년부터. 그치.
큰일 났다.
음. 어쨌든 잘 살고 있어. <laughs> 음, 잘 지내고 있어. <laughs> 언제 올지 모르지만. <laughs> 내 올 때까지.
네. 그 이 음이
<laughs> 응.
응?
그 물음인지 대답인지 <laughs> 헷갈렸어요, 제가.
잘 살고 있으라고. 이렇게.
알았어요. 네, 잘 살고 있을게요.
다 왔다 이제 강령. 안녕. 고마워. <laughs> 조심해 가. 어. 여기 맞아요?
그럼요.
광명역?
와, 이, 이거 진짜 겁대가리 없다. 어? 그, 뭐, 봐요, 옥수 천천히 오잖아요.
그러네. 먹자. 애기들, 엄마 왔어. 뭐 했어? <laughs> 봉기, 봉구. 에 마춘 어디 있어요?
춘아, 또 있네.
아,
나 춘아, 아이고, 나 기운이 없네, 아, 그.
괜찮아? 기운이 없어요? 니 수액 좀 맞자. 춘아,
이미
병원 갔다 왔어? 배틀 밀렸네.
초음파 봤으니까요.
초음파 보고. 아, 어떡해.
뭐야?
아, 홀쭉한 거 같노.
뭐야? 뭐야? 영아, 좀 기다려. 갑시다. 에이션. 에이션.
보라 진짜 웃긴다. 정봉이 줘라.
아, 봉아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아이고, 보라야. 아, 가뿐다. 가뿐.
정봉 이리 와. 송이도 줘요. 왔다 왔다. <laughs> 정봉아. 아이 잘하네. 음, 못나니. 줘? 먹을 거야? 잘 먹지도 않으면서. 자, 빨리. 냄새 맡지 마. 빨리 먹어. 어? 안 먹어? 안 먹으면서.
이거 봐요. 왜 안 쓰지?
응, 안 쓰는 것 같아.
응. 응.
응? 치치, 그거 좀 넣어.
자, 이거 하자. 어, 어, 찔러보자. 아야, 왜야, 왜야, 왜야. 가만있으라. 오, 찌를 데가 없네.
어, 어,
너무 빵빵하다.
어,
탈 수가 없어. 어, 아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어.
아니, 아니.
치야, 치야. 조금만 있어, 조금. 조금만, 조금만 가만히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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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, 이거 염주, <laughs> 염주깨, 염주 깨물어 땡기.
어, 안 돼. 어, 물어요? 물었어? 어, 됐다, 됐다. 어, 치아, 치아, 치아. 있어봐. 어, 알았다, 알았다.
아, 야.
들어가나?
아, 들어가고 있어요.
너무 살짝, 살짝 했는데.
들어가고 있어요.
응, 응.
그, 애만 좀 잘 잡아요.
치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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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아. 어, 이렇게. 어, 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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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엄마야, 머리 털면 큰일 나는데.
아, 알았다, 알았다. 그런 거 같아. 어, 알았어.
어휴. 저, 간지러워 갖고 뜯는갑다.
치아, 조금만 있어봐. 응, 응, 응. 아, 아니. 한 개, 한 개만 더 맞자. 치아, 조금만 있어. 고양이에요, 이거. 근데 이런 거 잘 맞는다, 그죠?
그러게요, 다행히.
응. 응.
진짜 안 들어가네.
안 들어가요.
아, 잘 안 들어가요.
응.
빼요, 빼요, 빼요. 빼요. 어, 조심.
됐다, 됐다. 어휴.
아나, 에이미, 에이미.
<laughs> 에이, 빨리 들어가.
빨리, 빨리 들어가라, 빨리.
<laughs> 착해.
빨리 들어가. 그 좀 있으래. 알았다, 알았다.
잘 먹었어? 잘 먹어서 다행이다.
잘 먹으니까 좋아지는 거지요.
어,
아무리 약 먹이고 해도 먹는 걸 잘 먹여야 되는데.
잠깐만. 어, 세 개. 응.
아, 저 마초이 저 가만히 있을랑가 모르겠네, 진짜.
겁나네. 장동이 조용하잖아.
에이미, 맛있나? 응? 에이미. 좀 빨리 좀 놓으면 안 돼요? 이 추루를 너무 빨리 먹어요, 얘가.
아니, 지금. 아니, 잘 안 들어가요.
어, 장독 안 돼.
장독이도 벌써 다 먹네.
장독 안 돼. 안 돼, 안 돼, 장독. 기다려라. 어, 장독 안 돼.
안. 에이미 에이미 나.
약 먹어라.
아이고, 우리 에이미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약 먹이는 달인. 으이, 먹었나?
어 어.
<laughs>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씹혔나?
아니요, 아니요. 넘긴 것 같아. 어, 힘이 생겼다, 이제. 힘이 됐나? 잘 먹었다.
약 안 떨어졌지요?
네네.
아씨, 불안하네.
됐다, 됐다. 응. 준아. 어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어이, 어이. 옳지. 아이, 착해. 우리 마틴 착하다. 거기 있어.
아가 영 먹는 게 영 시원찮은데.
응.
그 다 열면 안 될 것 같은데.
어, 어, 상관없어.
살짝 살짝 닫자.
어, 어, 괜찮아. 먹어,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
다 먹는데요, 그래.
어, 가자, 가자. 찌를 뻔했다. 어, 어. 셀라나? 해봐요.
아나, 나 맞춰 먹어.
새는지 봐요.
일단 요쪽으로는 안 새요.
응.
응, 맞춰 먹으라 그래. 잘 무야 낫는다, 춘아. 응?
색이 잘 들어간다.
음, 맞추 잘 무야 낫는데.
응. 안 돼.
주사 먹, 주사 맞고 와서 좀 속이 편한가?
응, 그렇지. 아, 초록아 안 돼. 그 애기가 지금 주사 맞는데 그러면 안 돼.
빨리 나아요.
아니, 먹어요?
예. 음, 천천히 먹고 있어요.
음, 조금 열어봐요. 초록아, 초록아. 지금 맞춘이 지금 주사 놓잖아.
아유, 빨리 해요. 아, 지금 또 돌아, 돌아섰다.
잠깐만, 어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나, 나, 춘아. 맞춘? 맞춘? 빨리, 뭐, 빨리 먹어라. 이거라도 조금씩 먹어야지.
새네?
샌다고요? 어디 새는데요?
이쪽 샌 거 아닌가? 아, 아니다, 아니다.
안 새는데.
음,
그, 물, 그, 교환하면서 물방울, 아, 방울 떨어진 거겠죠.
음, 음.
아이고, 잘한다, 마초이. 착하네.
어, 착해. 초록아. 아, 착하다. 아, 됐다, 됐다. 어. 이게 조금 먹는다, 그죠? 응. 됐다.
아무야지. 봉도 하나. 저 도망가노. 저 바보가. 약도 좀 줘요.
야투 이리 와.
아이고. 아유.
시원이 이상하게 먹네. 야투. 야투 왜 안 먹어? 이 색깔 안 먹는다, 야투. 어, 아침이 착하네. 응, 다 했다, 다 했다. 어, 우리 마침 더 먹을 거야? 김시현. 어, <laughs> 말. 옳지, 옳지. 됐다. 어, 물, <gasps> 물주머니. 오. 맞춘아, 아프면 안 돼. 니 약 먹자. 약 잘 먹을 수 있어? 됐다, 됐다, 됐다. 응? 뽕자, 오늘 엄마 없잖아. 응? 숨어 있었어? 응? 엄마 와서 나왔어?